네, 이번에 파이핑 할 거는 목화. 좀 간단한 걸 오늘은 선택했어요. 너무 오랜만에 찍는 영상이라. 이, 이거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건데요.
네. 목화요.
네. 얘는 앙금을 이용해서 앙금만 한 거고, 얘는 페이퍼, 종이, 식용종이 이용해서 한 거예요. 느낌이 좀 다르실 건데 일단 섞어 놓으니까 그래도 조화는 잘 이루어지더라고요.
목화 잎이 웨이퍼 페이퍼로 만들었다.
네, 이, 네. 웨이퍼. 얘는 웨이퍼, 얘는 앙금이에요.
네. 음,
오늘은 페이퍼 안 쓰고 목화만 할 거예요. 아니, 목화란다.
목화만요.
앙금만.
앙금만.
네.
네.
너무 오랜만에 찍었더니 말도 버벅거리네요.
아니 뭐
일단은 기둥을 세우시는데 기둥은 십이 번 팁으로 이용하셔서 제가 세울게요.
십이 번 팁이요.
네. 진짜 간단한 영상이라 이렇게 해줘서 납작하게 하신 다음에 한번 눌러주세요. 그 다음에 목화를 위에서 살짝 옆으로 해서 눌러주세요.
동글동글한 느낌이에요.
네, 동글동글하게 빼주는 거예요.
하긴 목화가 동글동글하죠.
네. 어, 밀리네, 막. 어, 밀린다.
원래?
네, 팁 위에서 밀리네요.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 부분은 살짝 눌러주세요.
네.
이렇게 한다고 하고요.
네.
그 다음에는 팁을, 나뭇잎을 만들 건데 삼백사십구 번 요 모양.
삼백사십구 번.
네.
네네. 나뭇잎이요.
네. 나뭇잎은 페이퍼로 하는 게 훨씬 이쁘긴 한 것 같아요.
아, 페이퍼랑 앙금이랑 나뭇잎 두 종류가.
네. 네. 여기서부터 짜서 위로 올려주시고 모양은 똑같이 할 필요 없으시고 살짝 짧게 하시거나 길게 하셔도 돼요.
음.
되게 간단하죠?
팁 변형은 안 한 거고요.
네. 오늘은 변형할 팁 자체가 없어요. 워낙, 워낙 간단한 거라서. 이렇게 하면 십이 번을 이용한 목화는 하나 끝났고요.
오오오오. 십이 번이고. 오, 금방 끝나네요.
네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사이즈가 다르잖아요.
네. 네.
얘는 좀 큰 사이즈예요. 이건 좀 작은 사이즈.
네.
그래서 십이 번을 빼고 커틀로만 이용해서 만들 거예요. 얘도 네, 똑같이 기둥을 만들어주세요.
십이 번을 빼고요.
얘는 팁 없이 커틀로만 사용한, 이용한 겁니다. 그 다음에 짜주세요.
팁 없이요.
그리고 살짝 누를게요.
네.
얘도 똑같이 짜주세요.
아, 팁 없이.
네, 그럼 사이즈가 좀 커지겠죠?
네.
이렇게 누르시고, 누르신 다음에 얘는 한번 긁어줄 거예요.
동글동글해. 아, 밑에가 뚱뚱해서요?
네, 날씬하게 하기 위해서 깎는 거예요.
다시 하게.
이렇게 깎아줄게요. 음, 그 다음에 아까 팁 삼백사십구 번 팁을 이용해서 네, 그래서 짜주시면 돼요.
약간 잎을 만들었던 팁이요.
얘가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셔도 돼요. 이 안에가 가운데 보이지 않게끔.
네.
밑에서부터 짜서 길게 뽑아주시거나 모양은 좀 다르게 뽑아주세요. 똑같이 하실 필요 없어요. 이파리.
아, 잎이 다 각각이 달라도, 네.
네, 음. 이렇게 하시거나 아니면 옆에 한번 더 살짝 모양을 내주셔도 돼요. 이렇게 하면 목화 파이핑 끝이에요. 너무 간단하죠?
간단하네요, 진짜.
네, 이거 쉽게 하실 수 있어요. 근데 은근히 이 목화가 어레인징 하면 되게 이쁘더라고요.
네.
케이크에.
음, 목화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다른 애들이랑 같이 들어가니까 뭐.
네. 아니, 목화만 들어가도 되죠. 하얗게.
아, 모, 목화만 들어가도 된다고요?
네. 그리고 나뭇잎하고 나무 가지 만들어주고, 지금 제가 페이퍼로 한 거, 식용종이 한 것처럼 해서 이렇게 어레인징을 해도 이뻐요.
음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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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꽃에.
음, 네.
네, 섞어서. 네. 오늘은 이걸로 끝입니다.
끝인가요?
네.
네. 목화. 네.